엠티비랜드 이백삼 기 예, 자전거교실 첫 실기 시간입니다. 땅을 쭉쭉 밀어 주셔야 돼요. 그렇게 하고 발 올리자마자 떼고, 이 발을 올릴 때는 발바닥에 닿거나 발 중간에 닿거나 발 앞에 닿거나 일단 먼저 돌려주셔야 돼요. 어, 먼저 회전을 해주고 가속도가, 속도가 줄지 않도록, 가속도까지는 아니더라도 내가 밀고 가는 그 속도가 유지될 때 자전거를 밟아 주셔야 자전거가 비틀비틀하지만 갑니다. 그리고 자전거 왜 비틀거리냐 하면 자전거 지 성질이 비틀거리는 놈이야 이게. 어, 얘를 바로 가려고 하는 게 이상한 거야. 얘는 흔들흔들 흔들흔들 하면서 가는데 속도가 붙으면 그 관성에 의해서 이 흔들거림이 줄어드는 것 뿐이지 자전거는 흔들리면서 가는 물건입니다. 오른발 밟을 때 오른쪽으로 약간 가고 왼발 밟을 때 왼쪽으로 가게 돼가 있는 물건이에요. 그래서 얘가 흔들거리면서 가는 걸 인정해 주라 이 말입니다.
자, 오늘도 안전하게 자전거 타겠습니다. 내리고 자전거 탈 수 있는 건강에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교육 목표는 자전거랑 친해지기. 뭐라고요? 자전거랑 친해지기. 아, 일단 친해야 돼. 그래야 어, 친해야 뭐 말도 하고 뭐 스킨십 일어나지, 그죠? 가 있는 상태가 아니라 지금은 어, 락이 돼가 있는 상태죠. 락은 항상 스프링이 이렇게 이렇게 앞쪽으로 가 있어야 됩니다. 네, 그렇게 가 있어야 돼요. 이게 그렇지 되어 있지 않으면 조금만 움직여도 이렇게 탁 하고 지가 펴져서 어, 넘어지게 됩니다. 자, 네. 자, 그 다음에 락합니다. 락은 밟고 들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스프링 앞으로 딱 하고. 자, 다섯 번씩 연습합니다. 오케이. 오, 오, 잘한다. 잡고 페달이 항상 이렇게 잘못하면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살짝 페달이 걸리지 않도록 살짝 이동을 합니다. 이렇게 이동. 이동해서 내가 걸어가도 걸리지 않을 위치로 예, 페달이 걸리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자전거를 살짝 기울어 주시면 됩니다. 내 몸 쪽으로. 반대로 기울이면 억수로 불편합니다. 내 몸 쪽으로 기울이면. 예, 그러고 그냥 걸어가시면 됩니다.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그냥 가면 자전거가 따라오면 됩니다. 예.
I have a wonderful electronic invention I want you to see. See? See? It, it looks something like this.
이거부터 알아야 돼요. 자, 그래서 한 손 끌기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자전거를 좁은 공간에서 회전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좁은 공간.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그 블록이 조금 뒤로 가시면 블록이 한 개 있어요. 한 개. 그 사각의 블록이 하나 있어요. 여기서는 블록이 안장을 들고 안장을 허리로 살짝 올리고 바퀴를 회전시키면서 내가 요 가운데 사각의 테두리 내에서만 이동해서 요렇게 자전거를 이동시키는 거예요. 올라앉아. 자, 올라앉고 내리고. 자, 열 번 합니다. 또 열 번 이루어져야 됩니다. 힘의 상쇄가. 자, 여러분들이 여기에 지금 서가 있으니까 이게 그냥 대충, 아, 뭐 대충 해도 되는데 지금부터 생각을 완전히 바꾸셔야 돼요. 대충 해갖고 제대로 되는 일은 하나도 없어요. 대충 하면 안 돼요. 딱 제대로 하세요. 제가 하라는 대로 하세요. 그냥 누군가가 제대로 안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계속 시키면 돼요. 자, 그렇지. 오, 좋아요, 이게. 활동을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자전거를 이렇게 해서 넘어지는 쪽으로 발만 한 발만 디뎌주면 돼요. 발 뗐다가 두 발을 동시에 뗐다가 뗐다가 움직이지 말고 움직이지 말고 그 자리에 있어. 이렇게. 어, 두 다리 이거 아닙니다. 요거만 넘어지는 쪽 다리만. 다리 떼야 뭐 넘어지든가 안 넘어지든가 아까 발을 떼주세요. 두 개 동시에. 발 올리지 말고 일단 넘어지려고 하는 대로 뭐만 해주면 된다. 몸이 가면 안 된다. 핸들이 따라갑니다. 자, 이제 핸들 한번 돌려봅니다. 핸들, 핸들, 핸들 팍팍 쭉 가야 돼. 쭉쭉 가야 돼. 어중간하게 어, 가지 말고 쭉 가는 유동성을 알아야 돼요. 예. 자, 그렇다고 너무 확 꺾으면 안 돼요. 이제 대신 넘어질 가려고 하는 대로 따라가면 된답니다. 굴러가면 된다는 내 두 다리로 일단 지금은 굴러가면 된다를 만들어 주셔야 돼요. 굴러가면 된다. 따라가면 된다. 넘어지려고 하는 대로 계속해서 가면 됩니다. 넘어지는데 왼쪽으로 예를 들어서 몸으로 방어하려고 하는 순간 빠당하고 넘어집니다. 내 몸은 어디에 있다 했습니까? 가운데에 있습니다. 자전거 무게중심 가운데에 있습니다. 가운데에 있고 두 팔도 밸런스가 똑같습니다. 좌우가. 두 다리도 마찬가지로 걷는 건 있지만 걷는 형태로 만들어주고, 예, 만들어주고 발을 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오른쪽 예, 발을 이렇게 갈 수가 없는 사람은 발을 하나 올려서 되는 사람 신발하고 신발을 시작. 발 꼭, 두 발 꼭 올리바. 허리 펴고.
어우, 잘한다.
허리로 조절하면 안 된다. 허리 딱 세워. 허리 힘주고.
제일 문제네 지금.
자, 이제 시작.
아, 시작.
발 브레이크 놓고. 그렇지.
어휴, <laughs> 너무 잘한다.
발, 발, 발 떼서 하나 떼서. 아, 계속 자전거 시킨 대로만 가라. 페달 안 해도 되니까 자전거 시킨 대로만 가라. 계속 가라. 그렇지. 넷. 그렇지. 봐봐. 어, 그렇지. 넘어져, 안 넘어져? 그렇지. 이건 운동이야. 어. 따라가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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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또 가자. 그렇지. 또 가자. 가봐, 가봐. 이거는 이게, 이게 자전거 아니야. 안 타는 사람 있지. 가자, 가자. 그게 뭔지 봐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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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은 앉아서, 앉아서 발을 여섯 시 방향에 두고, 밟는 발을 여섯 시 방향에 두고 땅을 열심히 밀고 갑니다. 이렇게 밀고 가서 발 올려서 바로 저어주시면 돼요. 네. 이게 왕초보 출발입니다. 이게 왕초보 출발. 근데 여러분들 어떻게 하세요?
아, 또, 또 하는 방법, 또 한 가지는 발 뭔데 발 찾고 있어 이거 지금. 어, 어. 예, 이러다가 이러다가 가속도를 붙여. 출발은 출발은 어떤 물체든지 간에 정지된 상태에서 최초로 출발할 때 가장 많은 에너지를 필요로 합니다. 출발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잘 갑니다. 근데 출발 에너지가 꼭 필요해요. 출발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원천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질량이 있어야 돼요. 무게, 무게, 질량. 그 다음에 속도가 있어야 돼요. 속도. 그 질량을 움직일 수 있는 거리가 있어야 돼요. 자꾸 얘기하면 질량이 있어야 되고, 그 질량을 움직일 수 있는 거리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속도가 있어야 돼요. 이 세 가지가 다 있어야 되는 거예요. 다 있어야 되는데 왕초보 출발은 중량, 무게는 뺀 겁니다. 무게는 뺀 거. 뭐만 가지고? 어. 속도만, 속도만. 어. 밀어서 밀어서 속도를 내고 바로 연결. 땅을 쭉쭉 밀어주셔야 돼요. 그렇게 하고 발 올리자마자 발 대고, 이 발을 올릴 때는 발바닥에 닿거나 발 중간에 닿거나 발 앞에 닿거나 일단 먼저 돌려주셔야 돼요. 어, 먼저 회전을 해주고 가속도가, 속도가 줄지 않도록, 가속도까지는 아니더라도 내가 밀고 가는 그 속도가 유지될 때 자전거를 밟아주셔야 자전거가 비틀비틀하지만 갑니다. 그리고 자전거 왜 비틀거리냐 하면 자전거 지 성질이 비틀거리는 놈이야 이게. 어, 얘를 바로 가려고 하는 게 이상한 거야. 얘는 흔들흔들 흔들흔들 하면서 가는데 속도가 붙으면 그 관성에 의해서 이 흔들거림이 줄어드는 것 뿐이지, 자전거는 흔들리면서 가는 물건입니다. 오른발 밟을 때 오른쪽으로 약간 가고, 왼발 밟을 때 왼쪽으로 가게 돼가 있는 물건이에요. 그래서 얘가 흔들거리면서 가는 걸 인정해 주라 이 말입니다. 사십오 도, 쉽게 얘기하면 여기서부터는 백삼십오 도예요. 근데 우리가 백삼십오 이라면 외우기가 어렵잖아. 사십오 도는 외우기가 쉽잖아. 직각에서 반, 사십오 도. 어, 요 정도까지가 기본이다 생각을 하자. 출발은 뭐 삼십 도, 이십 도 뭐 이렇게 얘기하면 헷갈리니까. 일단은 반. 요게 출발 위치라고 보십니다. 페달의 출발 위치. 몇 도? 몇 도? 오케이, 사십오 도. 여섯 시 방향에서 내놓고 출발하고자 하는 발을 발등으로 들어 올리면 됩니다.
어, 이렇게 올리고, 왜 사십오 도가 되냐면 출발 거리가 가장 먼 거리는 열두 시겠죠. 여기서 여섯 시까지가 제일 먼 거리겠죠. 움직이는 거리가. 근데 열두 시에서 밟으면 반드시 백으로 갑니다. 마이너스가 됩니다. 그래서 항상 밟았을 때에 앞으로 갈 수 있는 위치. 어, 그래서 평지에서는 이게 기본이고, 평지에서는 조금 더 낮아도 되고, 오르막에서는 더 높아야 돼요. 어, 발등으로 들어 올립니다. 자, 이렇게 해갖고 해놔놓으면 사십오 도 좀 내려갖고 또 이렇게 올라가는 분 있어요. 왼발로 갖고 맞춰놓고 또 다시 오른발로 이렇게 하는 분이 있어요. 요것도 아니되 어, 출발할 때에 여러분들이 주의해야 되는 건 출발 전에는 브레이크를 잡고 있는 거예요. 출발할 때는 브레이크를 푸는 겁니다. 오케이? 출발할 때 어, 버벅거려 갖고 잡고 있는데 막 나간다고 이렇게 하고 있을 때, 예, 브레이크 놓고 차분하게 땅에 있는 발을 살짝 밀어주면서, 살짝 우리 왕초보 출발하면서 밀어봤잖아, 그죠? 그러면 살짝 밀면서 오른쪽 발을 땅으로 밟아주세요. 이렇게 가면 안 되고 밑 여섯, 여섯 그냥 밟아주시면 살짝 밀면서 밟고 가시면 됩니다. 발을 하나 분리하고, 두 번째 목표는 뭐냐면 정지할 때는 항상 정지 신호를 수신호를 해야 돼요. 수신호 한번 해볼까요? 자, 사십오 도입니다. 사십오 도. 예, 한 손으로, 한 손, 두 손 다 놓으면 안 되니까 한 손으로 사십오 도. 예, 이렇게 하면 정지 신호예요. 아, 앞에 사람이 이렇게 했다 그러면, 아, 저 사람 정지하는구나 하고 알아야 되는데, 여러분들 손 놓으면 안 된다, 지금. 그래, 뭐라도 표시하자. 발이라도 표시하자. 아, 왜냐면 아직 손 못 놓으니까. 내 뒷사람이 바짝 따라오다가 내가 브레이크 갑자기 확 잡아보고 어떻게 될까? 사고 날 수. 사고 날 수. 뒷사람 내를 박아보게 돼. 네, 정지할 때. 자, 발을 하나 분리를 합니다. 분리하면서 가는 거예요, 계속. 자, 내가 서고 싶은 데서 브레이크 잡고 내려주시면 돼요. 이때 내리고자 하는 대로 살짝 눌러주셔야 돼요. 안, 이렇게 안 하고 가다가 그냥 뻑 하고 있어 무게중심 때문에 발은 왼쪽으로 뻗었는데 내리는 건 오른쪽으로 내리게 되겠죠. 그 다음에 왼발로 가는 사람은 마찬가지 분리해서 가는데 브레이크 잡았는데 이쪽으로 가면 다행이죠. 이래 가면 이렇게 되겠죠. 옆에 잘못하면 넘어지겠죠. 그죠? 그래서 출발해서 해갖고 옆에 발만 더 해주시면 됩니다. 더 오케이?
할라 하지 마라. 굴러. 수다, 수다. 내가 한 방에 빵 하랬지, 한 방에. 이송님, 발등에 들어 올리고 밑으로 내리가. 발등에 들어 올리. 자, 한 방이다, 한 번에. 시작. 브레이크 절대 잡지 마. 시, 오, 잘했다. 옳지. 더, 더 들어 올리가. 더 들어 올리가. 사십오 도. 어, 이게 초보 출발이야. 자, 시작. 확 밟아. 그건 세 번 했다. 다시. 한 번에 그냥 확 밟아. 발을 밀면서 시작. 확 밟아. 시. 지금 발이, 발이 힘이 쭉 들어가야 돼. 출발.